미용안전위생학 4주차 수업이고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그러니까 1교시 때 했었던 내용들은 보건교육과 인구와 보건, 그리고 노인보건까지 확인을 했고요. 지금 이번 시간에는 모자보건과 정신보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모자보건이란 모성 및 유아 건강의 유지, 증진을 도모하기 위한 공중보건학적 활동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WHO에서는 모성보건이란 모성의 건강 유지와 육아에 대한 기술을 터득하여 정상 분만과 정상적 자녀를 갖도록 하고 예측 가능한 사고나 질환, 기형을 예방하는 사업이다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모자보건이 중요한 것은 인구의 증가 이런 부분, 그리고 사회 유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특히 중요한데요. 임산부와 아동은 매우 약해서 질병에 쉽게 전염되거나 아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질병을 방치하면 사망률이 높아지고 치유된 후에라도 기형 및 후유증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모자보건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자보건 사업은 어떤 부분을 하고 있냐면요. 1973년부터 모자보건법을 우리나라는 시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전한 자녀의 출산, 양육 이런 것들을 도모함으로써 국민 보건 향상에 이바지하겠다라는 게 목표였습니다. 목적이었고요. 그래서 모자보건 사업의 그 내용을 보면요. 모자보건의 대상은 임산부와 가임 여성, 가임기 여성, 그리고 출생 후 6세 미만의 영유아를 말하고요. 전체 인구의 60에서 70%를 차지를 합니다. 자, 모자보건의 지표는 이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영아 사망률, 그리고 주산기 사망률, 모성 사망비, 그리고 모성 사망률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영아 사망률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출생아 1000명을 기준으로 하는 지표로 국제적으로도 한 나라의 보건 수준을 가늠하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고요.
1년 이내에 사망한 아이의 수입니다. 1년 동안. 그래서 그거를 환산하는 계산법은 해당 연도 출생아수 분의 영아 사망률 수를 넣고요. 그리고 1000을 곱합니다. 자, 주산기 사망률. 주산기 사망률은 임신 28주부터 생후 7일 미만의 기간을 주산기라고 해요. 주산기 사망률은 해당 연도의 총 분만수 1000명 중 같은 해 임신 28주 이후에 사망한 사산수와 정상 출산 후 1주 이내의 사망수를 나타냅니다. 주산기 사망은 임신 중독이나 조산, 난산, 출생 시 손상 등 여러 요인에 의해서 나타나는데, 이러한 주산기 사망률은 태아의 건강에 밀접한 영향을 미치는 산모의 건강 상태를 가늠할 수 있어서 영아 사망률에 비해 모성의 출생력 평가에 유용하게 이용되는 지표입니다. 계산법은 아래와 같고요. 모성 사망비는요. 모성 사망이란 임신기간 또는 부유와 관계없이 우연 또는 우발적인 원인으로 인하지 않고 임신 또는 그 관리에 관련되거나 그것에 의해 악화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임신 중 또는 분만 후 42일 내에 발생한 사망을 말하게 됩니다. 모성 사망비는 모성 사망 측정을 위해 개발된 지표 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표로 출생아 10만 명당 모성 사망수를 나타냅니다. 모성 사망률은 15에서 49세 가임기 여성수에 대한 모성 사망수로 출산과 관계없이 가임기 여성의 모성 사망 위험 지표를 나타냅니다. 모자보건법에서 모성은요, 임산부와 가임기 여성이라고 되어 있어요. 즉 2차 성징이 나타나는 시기에서 폐경까지의 가임 여성, 그러니까 임신이 가능한 여성이죠. 일반적으로 15에서 49세 여성을 얘기를 합니다. 자, 모성 보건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더더욱 관심이 증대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결혼을 많이 안 하기도 하고 또 결혼을 하더라도 아이를 출산하지 않고 노령의 고령의 산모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모성은 산전관리, 분만관리, 산후관리, 수유관리 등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산전관리는 언제죠? 그러니까 임신을 하고 그리고 출산하기 전 그 관리를 그 기간을 얘기하는데요. 보면 산전이라고 하죠. 그걸. 산전관리는 임신 중 조직적이고 의학적인 서비스를 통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요구를 해결하고 모성과 태아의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임산부에게는 부작용을 감소시키고 분만 시 안정을 증대시켜주고요. 태아에게는 저체중, 사산, 신생아 사망 등을 감소시키게 되죠.
그래서 산전 관리 횟수를 보면요. 임신 초에서 28주까지는 4주에 1회씩 관리를 받고요. 관리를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받게 되겠죠. 임신 29에서 36주, 아이가 막 크고 있을 때 2주에 1회, 임신 30주 이상은 주 1회여도 주 1회가 됩니다. 출산 후는 주 4주가 되고요. 분만관리는 아이가 태어나는 과정이죠. 모체 밖으로 배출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임신 기간에 따른 분만의 분류. 32주 미만이면 조산아라 그러죠. 너무 빨리 아이가 태어난 거고요. 37주에서 42주는 정상적이다 라고 얘기하고 42주는 너무 늦어서 과숙 출생이라고 합니다. 출생 시 몸무게를 보면요. 2.5kg 미만이 되죠. 4주에 1회 확인해야 되고요. 2.5에서 4.5는 정상적이다. 그 다음에 4kg 이상이면 과숙하다라고 얘기합니다. 반드시 의료기관에서 분만을 해야 되는 경우입니다. 초산부, 처음 아이를 낳거나 30세 이상의 고령 임산부나 4회 분만 이상의 경산부, 내과 혹은 산과적 합병증 아니면 병발된 임산부, 사산이나 신생아 사망을 했던 경험이 있는 임산부, 그 다음에 임신 중 임신 합병증이나 임신 후유증 발병이 가능한 임산부 등은 꼭 의료기관에서 분만을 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산후관리, 아이를 낳고 나서죠. 산욕기는 분만 후 모체의 해부학적, 기능적 변화가 임신 이전 상태로 회복될 때까지의 기간으로 분만 후 6주 정도가 됩니다. 이 시기를 산후 시기라고 하고 관리를 하면 산후 관리가 되겠죠. 수유관리. 분만을 하고 2, 3일 뒤부터는 모유가 분비가 되기 시작합니다. 분만 후에는 첫 모유를 초유라고 해요. 이 초유에는 면역력도 많고 영양물질이 다량 함량이 돼 있다고 하죠. 그래서 초유를 먹은 아이들은 안정감이 있고 면역이나 감염에 좀 대응을 잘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이제 모자니까요. 영유아 한번 볼게요. 영아들은요, 정상아인 경우 정상적으로 태어난 몸무게와 그 달수로 태어난 아이들은 6개월의 출생 시 6개월이 지나면 생후 6개월이죠. 몸무게 2배가 되고요. 돌 무렵 1년이 됐을 때에는 3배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영유아기는 질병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이는 후천적 면역을 획득하는, 그러니까 후천적으로도 성인들은 면역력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은 선천적 면역만 작용하기 때문에 뭐 초유를 먹인다랄지 아니면 임신 중에 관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영아를 분류하는 것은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영유아의 이상, 선천적 이상이 있고요. 발육 이상이 있습니다. 선천적으로는 태어나면서부터죠. 그래서 선천적 대사 이상은 주로 유전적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지만 비유전적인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주로 3개월 이전에 나타나니까요. 아이들이 어떤지 잘 봐야 되고 예방접종 철저히 해야 합니다. 발육 이상. 발육 이상은 출생 당시의 임신기간이나 체중 부족으로 인하여 조산아 또는 미숙아라고 해요. 그러니까 발육이 잘 안 된 경우죠. 주로 산모의 임신 중독증이나 다태아 임신, 그다음 선천적인 기형이 있거나 산모의 질병이나 과로, 성병 등으로 매우 다양하게 발육 이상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잘 관찰하고 또 임신 기간에는 특별히 유의하고 그리고 보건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영유아의 보건 대책. 영유아는요, 신생아기에는 당연히 체온 엄청 중요하고요. 영양관리 당연합니다. 질병 때문에라도 아주 잘, 질병에 가장 잘 노출되는 시기이기도 하기 때문에 질병 방지에 신경을 써야 하고요. 영아기에는 예방접종 당연히 감염 예방, 이유식을 잘 먹여야 되고요. 신생아기가 다 지나고 영아기가 됐음에도 이유식을 먹지 않고 분유를 먹는다거나 우유를 먹는 아이들이 있는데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아기에는 불의의 사고에 대비하고요. 기관지염, 폐렴, 호흡기계 질환 등 각종 소화기 질병에 대비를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좋죠. 신나죠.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정신보건에 대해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주차 수업까지 비대면으로 뵙게 돼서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매 수업마다. 다음 주 수업에는 정신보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